자, 이번에는 문단 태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단 태그를 우리는 P 태그라고 합니다. 아, 이 P는 paragraph의 앞자를 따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P 태그는 문단을 의미하며 어, 이 P 태그는 HTML 문단은 P 태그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P 태그는 HTML 문서의 단락 내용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P 태그 사이는 일정 간격이 자동 생성됩니다. 이거는 결국에는 P 태그는 블록 태그입니다 라고 어, P 태그에 대한 성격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우리가 어, 요 설명이 끝난 다음에 어, 실습을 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P 태그 안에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P 태그 사이에는 스페이스 키나 엔터 키로 생성된 값은 단락으로 인정되지 않고 이렇게 스페이스 바도 적용되지 않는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얘를, 얘를 우리가 어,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나옵니다. 결국 P 태그 사이에서 어, 스페이스 키나, 여기서 엔터가 들어갔죠. 엔터가 들어갔는데 엔터가 먹히지 않고 그냥 옆으로 붙었죠. 엔터 키로 생성된 값은, 어, 값은 단락으로 하고 엔터가 쳐졌는데 마찬가지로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인정되지 하고 스페이스바를 이렇게 많이 눌렀는데 어, 결국에는 이렇게 붙었습니다. 그래서 어, P 태그 사이에는 스페이스 값이나 엔터 값이 어, 생성된 값은 인정하지 않는다, 이렇게 아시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어, 문단 태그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합니다. H, 에이치 투 시작합니다. 에이치 투 끝납니다. 자, 위에는 문단 태그란 이렇게 넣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문단 태그에 대한 설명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P 시작합니다. P 끝납니다. 문단 태그는 paragraph를 의미하는 문서의 문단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이렇게 P 태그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P 태그는 HTML 문단은 P 태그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P 태그가 하나, 둘, 세 개 들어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P 시작합니다. P 끝납니다. 여기에 세 개 있습니다.
첫 번째 P에는 특징, 어, 특징 HTML 문단은 p 태그를 사용한다. 또 p 태그는 HTML 문서의 단락 내용을 구성합니다. P 태그 사이는 일정한 간격이 자동 생성됩니다. 블록 태그라는 뜻입니다. 그럼 결국에는 p 태그가 들어간 부분은 다 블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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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 태그가 된다는 뜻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요 파일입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문단 태그는 문단 태그는 paragraph를 의미하는 문서의 문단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HTML 문단은 p 태그를 사용합니다. p 태그는 HTML 문서의 단락 내용을 구성합니다. p 태그 사이는 일정한 간격들이 생성이 됐죠. 예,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p 태그는 어, 스페이스 키나 엔터 키로 생성값은 단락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한번 어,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요거는 요것도 한번 어. 자, 요것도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p 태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p 태그 사이에서 스페이스바나 스페이스 키나 엔터 키로 생성된 값, 여기 엔터 키였습니다. 엔터 키 넣었습니다. 여기 줄바꿈이 됐죠. 엔터 키로 생성된 값은 다시 줄바꿈 됐습니다. 엔터 키로 단락으로 어, 엔터 키 들어갔습니다. 인정되지 않고 인정되지 않습니다. 여기 스페이스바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예. 자, 얘가 어떻게 어, 웹 브라우저가 인식을 하는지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죠? P 태그 사이에서 스페이스 키나 엔터 키로 된 생성된 값은 단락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어, 우리가 어, 코딩할 때 이렇게 적어도 결국은 웹브라우저는 이 엔터키나 이거를 인정하지 않는다죠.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이렇게 어, 엔터키를 뭘로 줘야 되는지, 이 스페이스 키를 뭘로 놔야 되는지 한번 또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